1리나입니다.
그렇다.
제가 PD 두찌랑 교환을 했습니다.
그렇다.
이게 제 거고 이게 PD 두찌 건데.
그렇다.
아이씨. <laughs> 그냥 여기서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많이 거추장스러워 보이는 이것은 뭘까요? 아, 먼저 보기 같은 거 있나요?
없어.
에이.
그딴 건 없음. 그냥 물품만 주면 돼. 너는.
완전이네. 열어보도록. 열어서 내가 이거 더 붙이지 말랬지?
어. <laughs> 한 개만 붙였는데 그래서 리본.
첫 번째 수봉.
그냥 빡 찢으면 돼.
자, 또 포장 안에 포장.
Doily paper 10장.
10장. 오, 교환할 때 많이 쓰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 없군요.
없고.
두 번째 수봉. 효도라고 적혀있네요.
응, 효도는 셀프.
효도는 셀프. 이거 그거네요.
마스킹 테이프 2장.
네. 요거 그 영화 필름 같은 거다.
맞아.
영화 필름이랑 요거는 그 악보고. 자, 일단은 요건 뜯었고요. 자, 또 마지막 하나네요.
덤.
덤. 저번에 교환했을 때도 덤이 더 좋은 거였거든요.
한 장.
이거랑 한 장.
먹을 거.
먹을 거. 두 장.
두 장. 한 장 더.
세 장. 이렇게 끝이 났네요. 그래도 저보다 많이 줘서 좀 좋네요.
기모띠.
그럼 안녕. 아, 그리고 제가 보낸 것은 PD 두찌 영상에다가 나올 거예요.
자.
그럼 안녕.